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유명한 게임이죠. 메가드라이브로 처음 선보인 게임 랑그릿사 1, 2가 PS4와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예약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일반판과 컬렉터즈 에디션이 예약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자, 아크 시스템 웍스가 한글판 타이틀을 활발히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90년대 무척 유명했던 게임이죠. 전술형 시뮬레이션 RPG인데요. 저도 이걸 학생 때 플레이해봤습니다. 턴 방식이었고요. 당시 대규모 군대를 마치 체스처럼 싸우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자, 정식 한국어판인데요. 출시일은 10월 31일입니다. PS4와 닌텐도 스위치로 즐길 수 있습니다. 자, 90년대 명작 전술 시뮬레이션 RPG 랑그릿사 IP를 소유한 인스트림으로부터 허가를 받아 주식회사 캐러애니가 개발 중인 랑그릿사 1, 2가 1991년 과거 메가드라이브로 발매했던 게임이죠. 자, 이전 출시한 랑그릿사와 1994년 동일한 플랫폼으로 발매되었던 랑그릿사 2의 리메이크 작품이죠. 또한 새롭게 개편한 캐릭터 디자인, 풀 보이스로 그 당시 시나리오를 당시 추억과 함께 한글판으로 다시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죠. 정말 대단하군요. 자, 그럼 패키지 일반판과 컬렉터즈 에디션 예약 판매에 대한 소식을 알아보죠. 일단 예약 판매는 오프라인 그리고 온라인 여러 유명 게임 쇼핑몰에서 현재 예약 중입니다. 또한 기간은 10월 29일 화요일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일반판과 컬렉터즈 에디션을 예약 구매하면 1991년부터 시작한 랑그릿사 시리즈의 역사와 스토리를 64페이지 이 책에 담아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예약 구매 전용 특전으로 랑그릿사 히스토리 북이 증정됩니다.
하지만 랑그릿사 히스토리북은 한정 수량으로 조기 소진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컬렉터즈 에디션에 대해서 살펴보죠. 랑그릿사 1, 2 게임이 들어있고요. 랑그릿사의 유명 일러스트레이터 우루시하라 사토시 일러스트로 디자인된 오리지널 특제 박스가 기대되고요. 또한 110여 페이지에 걸쳐 캐릭터 프로필, 일러스트, 배경 비주얼을 담은 art book이 들어갑니다. 디자인 웍스, 과거 작품이 곡들을 다시 현대적으로 arrange한 BGM이 들어간 2CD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51곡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게임 내 BGM을 과거 랑그릿사 시리즈 BGM으로 교체 가능한 오리지널 사운드 모드 다운로드 코드가 들어갑니다. 자, 기대되는군요. 랑그릿사 1, 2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요. 스토리를 알아보죠. 먼저 랑그릿사 1의 스토리는요. 먼 옛날부터 손에 넣은 자에게 무한한 힘을 내려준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비검 랑그릿사. 과거에 그 검을 빼앗으려 하는 자와 지키려 하는 자 사이에서 많은 피가 흘렀지만 그 후로는 옛 영웅의 후예인 발디아 왕가에 의해 오랫동안 봉인되어 지켜져 왔습니다. 그러나 랑그릿사의 힘으로 세계를 제패하려 하는 야망을 품은 나르시스 제국 황제 디고스가 대군단을 이끌고 발디아 왕국의 침공을 시작합니다. 습격당할 때 왕국을 탈출한 발디아의 왕자 레디는 랑그릿사를 되찾기 위해, 그리고 아버지 원수인 황제 디코스를 쓰러뜨리기 위해 긴 모험을 떠난다는 스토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랑그릿사 2에 대한 스토리를 전해드리도록 하죠. 랑그릿사 1으로부터 수백 년 뒤 대륙의 어느 곳에서나 전쟁이 멈추지 않는 시대입니다. 발디아 왕국은 이미 사라지고 현재는 랑그릿사도 전설 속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지요. 젊은 여행자 엘윈은 여행 중 만난 견습 마술사 헤인과 같이 발이 이끄는 대로 마음대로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헤인이 고향 살라스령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잠시 휴식을 취할 때 마을 밖에서 레이갈드 제국의 병사들이 습격을 합니다. 제국 기사단의 목적은 마을 외곽에 사는 소녀 리아나인 것 같았습니다. 이런 평화로운 마을에 어째서 제국 기사단이 온 것인지 가슴에 의문을 품은 엘윈은 리아나를 구하기 위해 숙소를 나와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한 이 게임의 리메이크 특징은요, 가장 원초적 이야기 랑그릿사 1과 랑그릿사 2의 게임을 더욱 새롭게 경험을 해주기 위해 최신 플랫폼의 흐름에 맞춰서 UI 시스템을 최적화했다고 합니다. 또한 새로운 일러스트, 비주얼로 리메이크 영상을 더욱 화려하게 했습니다. 또한 풀 보이스로 진행하는 시나리오가 이야기를 보다 생생하게 전달한다고 합니다. 랑그릿사 1의 경우 이번 리메이크로 신규 분기 루트가 추가되어 이전에 랑그릿사 1을 즐겼던 유저들도 색다른 느낌으로 전혀 새롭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전 작품이 향수를 느끼게 하기 위해 클래식 모드 기본 탑재, 그리고 우루시하라 사토시 reversible 커버를 준다고 합니다. 이번 작품에서 게임 속 캐릭터 일러스트와 BGM 그리고 맵 화면 등을 이전 90년대 출시한 랑그릿사의 디자인 변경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클래식 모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바로 추억대로 플레이를 다시 즐길 수 있다는 것이죠. 지난 4월 출시한 일본판의 경우 해당 모드를 초회판 구매 특전으로 증정하였으나 한국어판의 경우 게임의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우, 좋군요. 그리고 랑그릿사 시리즈 하면 떠오르는 대표 일러스트레이터 유명한 우루시하라 사토시가 디자인한 일러스트로 제작된 reversible 커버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패키지판을 구매한 유저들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 랑그릿사 1, 2 한국어판이 패키지를 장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멋지군요. 자, 랑그릿사 이번 PS4 닌텐도 스위치판 많이 기대되는군요. 꼭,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출시일은 10월 31일 목요일입니다. 플랫폼은 PS4, 닌텐도 스위치고요. 마지막으로 가격은요, 일반판이 6,400, 6만 정정합니다. 64,800원이고요. 한정판이 98,000원입니다. 장르는 전술형 시뮬레이션 RPG고요. 플레이 인원은 1명입니다. 그리고 물론 한글을 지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